하나 컷이에요. 이상하네, 모르네.
네네.
뭔지 모르겠어.
<laughs> 로드. 아이, 맞지 마.
<laughs> 홀리 쉣.
나 쏜다.
이거 갑자기 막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이럴 줄 알았어. 실탄 던진다 이제 여기다.
졸라 아마 힘들어 올 거예요 아마.
아니구나. 섬광밖에 없네? 쟤 뭐하냐 쟤?
너희들 지금 졸 안 먹어.
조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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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피아.
야, ADS 왜 저거 무시하냐?
왜 저거 무시하냐 왜? 씨발 내.
야, ADS 뭐해?
아, 필, 필, 필.
아, 죄송합니다. 제 자식이 일을 못하네요.
아, 진짜. 아, 이런 것도 잘해.
아, 예, 아, 이런 건 아니, 이런 거.
아, 이런 것도 잘해. 아, 좋아, 아주 좋아.
아, 역겨워 쟤네들.
<laughs>
아, 쟤네 역겨워.
어허, 역겨움 나왔고.
야, 어떻게 씨. 우린 다 001이냐? 맨 위에 분 한 명 빼고. <laughs>
<laughs> 아, 저를 왜 그쪽이랑 같은 취급을.
와, 맨 위 룩 빼고 나머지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다 똑같아. 001 001 001 001. 와.
룩만 믿어야 되겠다.
어? 나는 믿어. 아니, 나는 방금 거지? 내고로 애가 이상 쳐다보는 거 죽인 것 뿐인데.
룩만 믿어. 룩만 믿어. 내 룩 쓸모 없어지게 하는 방법 알고 있지.
아, 그래요?
아야야야. <laughs> 5, 4, 3, 2, 1. 오케이, 됐어. 나 먹었으니까 됐어. 한 개 누구야? 어, 뭐야, 씨, 야, 10호 누구야? 10호 누구야?
저.
오이, 씨, 뭐야?
아, 그니까.
어, 나 죽이는 줄 알았어.
뭐야, 피자 어딨어, 피자?
저기 군주님 부셨어.
피자가, 아, 제가 두 개 먹었어요.
아.
하지마, 하지마.
<laughs>
저 사람.
응.
에. 일로와. 어떤 놈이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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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오지마, 오지마.
누가 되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잠깐만, 나 캠, 아니, 너무 시끄러워.
아!
소리가 안 들려.
나 PCB야. 때리지 마. 나 PCB.
일로와.
야, PCB라고. 그만 때려. PCB야. 그만 때려.
아, PCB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냥 한번 눕히고 다시 살리면 되지 않을까? 수술해보자, 수술.
아니,
좀 냅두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아, 게이.
맞아.
아, 위험했다.
됐다, 풀렸다. 풀렸어.
와, 씨.
풀렸어, 풀렸어.
야, 나
와!
아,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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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 왜 죽어.
이런 젠장.
아, 왜 죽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오!
<laughs> 어씨, 뒤집어했다. 으악! <laughs> 야, 나 전기구이 당했는데?
이게 게임이니까, 여러분.
나 빡침주 간다, 씨.
저번 <laughs> 마이크 껐어.
저러다가 제일 처음에 스폰기 나가면 개꿀잼.
제일 먼저 뒤진다, 이제. 제일 먼저 뒤진다. 나 보여줄게 했는데.
잔인한 사람.
갑자기
아니, 님은 달라 보이세요?
<laughs> 아니, 저는 뭐 말 안 했잖아요.
어?
아니, 소대 역오인 받은 사람이 되게 말이 말씀이 많으시네.
아니, 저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어허, 삼각형이 보이는데. 어허.
아니, 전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정문 밖에 꼭 어디겠어.
오, 뭐야? 야, 카베님?
어?
One friendly remaining.
마사카?
카베님 빨리 빼네.
Mission.
나가 나가 나가서 왼쪽, 나가서 룩, 나가서 왼쪽. 싸워 개피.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P10이야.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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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포켓몬!
룩 룩 충수 저기 있다가 끝.
포켓몬! 응?
충수 던지면 돼.
One friendly remaining.
응?
레절 뭔데? 그냥 버텨요.
충수 던지면 걔 죽어요. P10임. P10.
응? 어.
Friendly victorious.
아, 나였으면 충수 딱 던지는 건데.
Hostiles eliminated.
아, 깝이다.
내 생각해보니까 저분은 랜덤 아니야?
네, 랜덤.
<laughs> 랜덤인데 충수 던지라고 난리치고 있었던 거?
어.
<laughs> 들리지도 않는데? <laughs> 아, 들리지도 않는데 혼자서 저러고 있었던 거?
어, 씨.
야, 진짜.